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인애입니다. 한국 수구 기득권 세력은 해방 이후 정치, 행정, 사법, 군사, 경제, 언론 영역을 장악하며 권력과 자본을 독점했습니다. 그 결과 사회 정의와 공정성이 심히 훼손되었고 극심한 양극화와 불평등이라는 사회적 부조리를 낳았습니다. 수구 기득권에 대한 문제의식과 저항성은 지난 촛불혁명에서도 제기되었으나 국정농단을 벌인 박근혜를 탄핵하고 정권을 교체하는 제한적 수준에만 머물렀고 기득권의 폐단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한 미완의 혁명으로 남았었습니다. 그러나 12.3 불법 비상계엄을 기점으로 국민들은 윤 정권을 위시한 한국 수구 기득권 세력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언제든지 반민주적이고 반헌법적인 사고와 행동을 당연시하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행태에 심각한 문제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반민주적이고 불법적인 행태에 대해 다수의 국민들은 수구 기득권 세력에 저항하며 대한민국이 민주국가이며 국민이 주인인 나라임을 명백히 밝히는 데 앞장섰습니다. 과거 유럽 시민들이 왕과 귀족 등 소수 특권층의 권력을 공고히 하는 봉건체제의 폐해를 인지하고 평등사상과 인권을 주장하며 시민혁명을 일으켰듯이 말입니다. 빛의 혁명으로 수구 세력의 정점이었던 윤석열을 탄핵하고 정권 교체를 이룬 지금, 과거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으로 인해 미뤄왔던 국가적 개혁과 혁신을 이루어 진짜 대한민국으로 탈바꿈해야 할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을 덧붙인다면 정의롭고 공정한 국가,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삶을 보장받고 개인의 삶의 권리를 누리는 국가, 국민을 통합하고 국력을 모아 세계 속의 선진 민주국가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국가를 만들기 위해선 먼저 서두에 언급한 수구 기득권 카르텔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중요한 화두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 일거에 제거되어 사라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 또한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공동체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이재명 대통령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수구 기득권 카르텔은 일제강점기와 해방 및 분단, 독재정권 집권이라는 거대한 역사적 흐름에 따라 구조와 제도가 급변하는 과정에서 형성됐습니다. 일제는 조선을 식민지로 삼아 영토 확장과 더불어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자본주의적 착취 구조를 강제로 이식했습니다. 조선에서 자본주의를 운영하는 주체는 수직화 계열로 이루어진 일본 정부, 조선 총독부, 일본 기업, 친일파 지주와 사장이었습니다. 이들은 공장, 철도, 항만, 은행 등을 세우고 농업, 공업, 상업, 광업 운영을 통해 효율적이면서도 통제적인 수탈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특히 조선 내 자본 세력들과 일제에서 등용된 친일 관료와 경찰 등은 식민 통치의 협력자가 되어 동족 탄압과 민족성, 자주성 파괴에 앞장섰고 이를 대가로 권력과 경제적 이익을 취했습니다. 반면 대다수 조선인들은 토지를 빼앗기고 노동력을 착취당하는 끔찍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1945년 일제 패망으로 갑작스럽게 해방을 맞은 후 미군정과 이승만 정권에 의해 복귀한 관료, 경찰, 지주, 기업가 등 친일파들과 극단적 이념주의자들은 이권 다툼과 정치적 생존투쟁을 이어갔습니다. 이 때문에 친일파 청산이라는 시대적 과제는 사라지고 외려 친일파들이 이승만 정권과 결탁함으로써 수구 독재 체제를 강화했습니다. 6.25 전쟁과 분단 이후 이승만 정권에서 내세운 금융 및 토지 정책은 피폐해진 국민들이 아닌 친일 자본가와 지주에게 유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극심한 가난을 겪으며 생존의 위험에 처했지만 친일파들이 장악한 사회 구조와 반공으로 통제되는 국가 체제 속에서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다 이승만 정권이 장기 집권을 위해 저지른 3.15 부정선거를 계기로 국민들이 4.19 혁명을 일으켰고 이승만을 하야시켰습니다. 이승만 정권이 무너진 뒤 1961년 5.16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박정희는 강력한 권력 장악을 토대로 개발 독재 시대를 열며 배고픔과 굶주림에 지친 국민들에게 기적적인 경제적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잘 살아보세란 모토를 내세워 경제적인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며 국가 주도의 경제개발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이때가 대한민국 최초의 압축 성장의 시작이라 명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우선 대대적인 산업구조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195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농업이 주요 산업이었는데 농업만으로는 경제성장을 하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수출 제일주의를 표방하며 수출 진흥 정책을 펼쳤고 주로 섬유, 신발, 의류 등 노동 집약적 경공업을 발달시켜 해외 시장으로 수출시켰습니다. 심지어 간호사와 광부를 서독으로 파견하고 미국의 경제적, 군사적 원조를 받는 조건으로 한국의 청년들을 베트남 전쟁에 파병시켜 막대한 외화를 벌어들였습니다. 또한 수입에 의존하던 제품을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는 수입 대체 산업이 활성화됐습니다. 이후 경부고속도로와 같은 도로망과 물류 거점 등의 산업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산업구조의 근대화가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수도권과 영남권 지역을 집중적으로 개발함으로써 지역 갈등의 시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종합제철소, 석유화학 기간산업 등 노동집약적 중화공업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산업구조의 근대화에 따라 농촌에 있던 대다수의 사람은 노동자로 전환해야 했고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이동하는 이촌향도 현상이 활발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과 대도시에 인구가 집중되면서 농촌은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있었는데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1970년대 새마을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지역사회 개발과 식량 자급 등을 위해 근면, 자조, 협동을 내세워 주민들을 동원했습니다.
새마을 운동을 통해 농촌의 변화와 마을 경제 성장과 더불어 하면 된다는 국민적 자신감을 불어넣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급속한 경제성장, 다시 말해 압축성장의 배경에는 어두운 이면이 있었는데요. 박정희 독재 정권의 통제하에 소수 기득권 중심의 급속 성장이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박정희 정권은 특정 기업을 골라 자금 및 행정자원을 집중적으로 몰아줬습니다. 당시에는 경제 발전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재벌에게 싼 값에 토지를 제공하거나 외화를 우선 배정하고 노동자의 권리는 철저히 외면한 채 오로지 기업의 성장을 위해서 노동자를 희생시켰습니다. 이처럼 관치 금융에 의한 소수의 재벌 육성으로 극소수 재벌과 관료, 군 출신 인맥이 권력과 자본을 독점하는 정경유착 구조가 본격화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과거에서부터 권력과 자본을 가졌던 친일파 세력들과 더불어 박정희 독재 정권에 의해 키워진 신흥 자본가들은 수구 기득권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인맥과 혼맥 등을 통해 정경유착 구조는 행정, 사법, 언론, 문화 등 전 영역으로 확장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수구 기득권 카르텔은 압축 성장에 엄청난 혜택을 누렸지만 대다수 국민에게 성장의 달콤한 열매가 배분되는 것에는 철저히 배격하고 외면했습니다. 성장을 위한 희생이라는 명목하에 착취당한 국민들이 있음에도 이들은 더 많은 특권을 요구하고 또 누린 것입니다. 한편 산업화 속도에 비해 사회적, 법적 제도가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 압축 성장의 이면에 있는 여러 사회적 문제, 예를 들어 노동, 교육, 주거 문제 등은 공론화되지도 못했습니다. 실제로 서양의 경우 산업혁명을 겪으면서 노동자들은 기본권, 노동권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의식의 변화를 토대로 기계를 파괴하는 러다이트 운동을 벌이거나 노조 결성, 아동 노동 금지 등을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에 따라 서양은 보편교육과 복지제도 도입 등 수많은 사회적 충돌을 해결하기 위한 필요한 제도와 정책을 만들어가면서 국민적 합의 과정을 거쳤고 점차 경제발전과 성숙된 시민의식이 결합된 복지국가로 전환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사회적 숙의나 갈등 조정 없이 성장 일변도로 밀어붙이면서 국민들은 갑작스런 변화에 생존하고 적응해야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사회는 눈에 보이는 인프라와 경제적 풍요와 달리 국민적 의식과 제도적 진보는 미숙하여 심각한 문화지체 현상을 겪게 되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사망 이후 등장한 전두환 정권 역시 성장에 따르는 분배는 도외시하였고 독재를 통한 소수 기득권의 세상을 만드는 데 골몰하였습니다. 결국 1987년 국민들은 거리로 나와 6월 항쟁을 일으켰습니다.
민주화를 이룬 국민들은 사회 전반의 변혁이 뒤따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례로 과거 유럽에서 일어났던 프랑스 혁명의 경우 왕정 타도, 봉건 특권 폐지, 인권선언 채택, 근대 헌법 제정 등 정치, 사회, 문화의 구조적 전환을 통해 시민 중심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시민혁명과 같이 민주화를 이룬 대한민국 국민들은 권력과 자본을 독점하던 수구 기득권 체제의 종말과 더불어 정의와 공정이 균형 잡힌 사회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정치 권력을 잡은 주체만 달라졌을 뿐 한국 사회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기대와 달리 개발 독재의 압축 성장을 거치며 누적된 사회적 부작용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노년 세대와 청년 세대 간의 정치적 문화적 차이에 따른 갈등입니다. 노년 세대는 구한말 왕정을 겪었던 부모 세대의 영향을 받았고 실제로 천황 사상을 기반으로 한 일제강점기와 독재 정권을 겪었습니다. 게다가 잘 살아보세를 외치는 독재 정권 휘하에서 실제 삶의 질이 향상되는 경험까지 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 주권 사상과 인권 존중, 법치 및 자유평등이 기반된 민주주의보다는 권위와 독재에 순종하는 사고방식이 익숙해진 것입니다. 반면 경제성장의 혜택을 누리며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사회적 분위기에서 성장한 청년 세대는 인권이나 공정을 중시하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 세대는 권위주의적인 개인이나 집단이 억압하고 통제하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였습니다. 급격한 경제 발전은 보릿고개를 경험한 노인 세대와 물질의 풍요를 경험한 청년 세대를 갈라놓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 자유로운 청년 세대는 더 이상 수구 기득권의 논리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자유로운 청년 세대의 위기의식을 느낀 수구 기득권은 이 젊은 세대를 컨트롤할 수 있는 무엇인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기존의 이념, 지역 갈등과 더불어 젠더 갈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른 하나는 성공 지상주의에 의한 불평등과 양극화입니다. 부와 권력의 세습을 위해 기득권들은 자본, 학연, 지연, 혈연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자녀 세대를 키웠습니다. 일반 국민들 또한 사회적 부조리와 차별, 가난에서 벗어나 성공하고 출세하여 신분 상승하고자 하는 욕망이 급격히 상승하였습니다. 이는 대다수 국민들을 돈만을 중시하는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사회는 물질 만능주의 흐름 가운데 개인의 능력과 스펙의 차별화가 점점 사라지고 개천에서 용이 나기 힘든 세상이 되어가며 출세에 부모의 재력, 배경, 네트워크 등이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는 흙수저, 금수저 등 수저계급 담론의 등장을 초래했습니다. 흙수저들은 사회적 성공을 보장하는 명문대 입학, 고시 합격, 대기업 취업 등을 인생 성공의 결정적인 요소로 생각하고 이를 얻기 위해 부모와 자신이 가진 모든 시간과 자원을 총동원해 노력을 집중하는 황금 티켓 증후군이 만연해졌습니다. 그럼에도 금수저들이 가진 인적, 물적 인프라의 벽을 넘지 못함을 직면하게 되고 노력해도 소용없다는 무용론적 사고방식과 염세적 인식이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하면 된다, 잘 살아보세라는 모토만으로 어느 누구라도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던 시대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념, 지역 갈등과 젠더 갈등, 그리고 경제적 양극화를 조장한 수구기득권은 정치공학적, 언론공학적 작업 전개를 통해 끊임없이 자본과 권력을 세습하며 그들의 세력을 유지했습니다. 민주화 이후에도 정치개혁, 언론개혁, 재벌개혁, 검찰개혁 등은 번번이 좌절되었고 수구기득권은 더욱 유연하게 진화했으며 초자본주의적 경쟁사회 속에서 불공정한 구조를 공고히 했습니다. 그러다 2016년 최순실과 그의 딸 정유라의 대학 입학 및 학업 특혜 논란이 터졌습니다. 정유라는 중고등학생 시절 학업 이수를 제대로 하지 않았음에도 인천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며 체육특기생 전형으로 이화여대에 손쉽게 입학했습니다. 학교에 나오지 않고도 학점을 이수하는 것도 모자라 교수가 직접 정유라의 과제를 챙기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대기업에서 자금 지원을 받아 만든 K스포츠재단은 사실상 정유라의 독일 승마 유학 돕기에 동원됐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이 전무후무한 특혜와 부조리와 더불어 민간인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까지 밝혀지며 국민들은 수구 기득권 구조에 대한 저항 행동에 돌입하며 촛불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결국 2017년 3월 10일 박근혜가 탄핵되면서 문재인 정부 출범으로 정권 교체가 이뤄졌습니다. 일부 국정농단 책임자에 대한 수사와 처벌이 있었으나 전면적인 인적, 구조개혁과 국민 중심의 사회 시스템으로의 회복을 도모할 수 있는 출발점인 검찰개혁과 언론개혁은 정치적 안정과 타협을 이유로 지연됐습니다. 수구 기득권 세력은 이에 편승해 권력과 자본을 안정적으로 지켜냈고 민주화 운동 이후 또다시 촛불혁명은 미완의 혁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12.3 불법 비상계엄과 윤석열의 탄핵, 그리고 이재명 후보에 대한 불공정한 법원의 행태 등 수구 세력의 망동은 국민들의 의식을 일깨우는 중요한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정치, 경제, 행정, 언론, 사법 영역 등 수구 기득권 세력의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적인 준동에 대해 명확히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집중된 부와 권력을 가진 수구 기득권 세력의 만행에 저항하기 시작했고 국민적 권리와 진정한 민주주의를 지켜내었습니다. 전문가도 아닌 제가 한국 근현대사에 대해 20분 내외의 영상에 다 다룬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루고자 한 핵심 쟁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수구 기득권 세력과 그들로 인해 발생된 대한민국의 문제점들은 바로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압축 성장으로 인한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국민이 굶주림에 허덕였던 최빈국에서 우리도 선진국처럼 잘 살아보세라는 일념에 매몰되어 서로의 문제점을 돌아보지 못한 채 앞만 보고 달린 결과 그 문제들이 겹겹이 쌓여 지금의 난제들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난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이재명 정부의 개혁과 혁신은 잘 진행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작금의 대한민국은 문명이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역행한 윤석열 정권으로 인해 선진국 진입의 문턱에서 급격한 쇠퇴를 맞이했습니다. 국민의 높아진 눈높이를 맞추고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를 되돌리기 위해 새롭게 시작한 이재명 정부는 제2의 압축 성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살아보세를 외치던 과거처럼 잘사니즘과 먹사니즘을 표방하는 이재명 정부는 경제적 풍요만 강조됐던 제1의 압축성장 시대를 타산지석 삼아 향후 진행될 압축성장 과정에서 파생될 여러 상황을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재명 대통령은 대동세상, 억강부약의 가치를 가진 압축성장의 시기를 갈 것이기에 과거의 압축성장의 폐해를 답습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럼에도 경제적 논리만이 아닌 사회 문화적, 인류학적인 관점을 가진 제2의 압축성장을 이루어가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 청소년, 청년 세대들에 대한 교육과 정책에 대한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압축성장 시대에 등장한 엘리트 교육체제가 공고히 되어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아온 부모 세대들은 자신들의 청년 시기에 가졌던 가치관과는 달리 자녀들에게 보수적 가치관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모에게 영향을 받은 청년 세대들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등 SNS를 통해 기득권의 표상인 성공한 인물들의 이야기를 쉽게 접하면서 단순한 동경을 넘어 그들의 기득권적 사고방식까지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게 되며 상당수가 보수화를 넘어 점차 우경화가 되어가는 심각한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성공지상주의와 물질만능주의에 따른 교육열이 아닌 홍익인간의 관점에서 인문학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여 인간이 중심이 되는 대동세상의 가치를 둔 교육이 공고히 확립되도록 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다른 어떤 정권과 비교해도 뛰어나고 성공적인 이재명 정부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